마스크가 필수인 시대가 됐어요. 일단 우리 배달기사들은 헬멧을 쓴단 말이죠. 헬멧을 쓰는데 헬멧을 쓰게 되면은 이 마스크를 쓸 때 이 귀 부분이 엄청 아파요. 어떻게 다 알게 된 마스크인데 이게 아에르라는 마스크거든요. 근데 신기하게도 이 마스크는 귀가 안 아파. 그래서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, 마스크에 대해서 뭐 그렇게 크게 개념을 안 갖고 있-, 계신 분들은 뭐 마스크 뭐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는데, 일단 마스크 자체가 크기가 커가지고 크기도 크고 이 줄 부분이 굉장히 신축성도 좋고 줄이 좀 도톰하기 때문에 좀 귀가 안 아프더라고요. 요게, 음, 제가 보통 하루에 평균적으로 일하는 시간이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사이인데, 열두 시간을 풀로 그냥 밥 안 먹고 열두 시간 그냥 내내 풀로 이 마스크를 쓰고 헬멧을 쓴 상태로 마스크를 쓰고 일을 하더라도 귀는 절대 안 아프더라고요. 왜냐면 그걸 왜 제가 장담을 하냐면, 저도 머리가 좀 큰 편이에요. 헬멧을 갖다가 투 엑스 라지를 써도 작아. 이 마스크 자체의 사이즈가 커서 그런가, 아니면 뭐 줄 길이가 있어서 그런가, 요, 요, 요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귀가 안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 추천을 드려보려고 영상을 찍어봤어요. 영상 그, 그 하단에 링크를 하나 달아 놓을 테니까, 굳이 그렇게 뭐 마스크에 대해서 뭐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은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고, 이게 마스크가 좀 비싸요. 이게 개당 단가가 칠백 원에서 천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음, 하단에 영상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요. 거기 한번 찾아보시고, 이게 제가 이 링크를 거-, 달아 놓으면은 이 쿠팡 자체 시스템이 링크를 달아 놓으면 일정량이 수량이 팔려버리면 그 수, 그 링크 자체가 매진이 돼 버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안에서 다시 재검색을 하셔가지고 뭐 아에르 마스크 다시 검색을 해보시면은 또 최저 가격이 돼 있는 마스크가 나올 거예요. 검색을 하셔가지고 아에르 마스크 요 사이즈는 L 사이즈, 색깔은 세 종류, 세 종류입니다. 흰색, 검정, 베이지? 베이지는 안 써봤어요. 검, 검정색은, 검정색 마스크를 쓰고 다니면 엘리베이터 안에서 사람들이 놀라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뭐, 아우 깜짝이야 이러고. 근데 흰색을 쓰고 다니면 일단 색깔이 밝다 보니까 놀래거나 하는 사람들은, 요즘 뭐 마스크는 대부분 다 쓰고 다니니까, 옛날에 마스크 안 쓰고 다니던 시절에 흰색 마스크 쓰고 다니면 사람들이 놀랬거든요. 근데 지금은 흰색 마스크를 쓰면 거의 사람들이 안 놀래. 그러니까 이제 검정 마스크는 너무 어둡고 또 옷 자체가 어둡다 보니까 시커먼 게 어디서 쭉 불쑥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놀랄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흰색 마스크를 고집해서 쓰거든요. 그러니까 마스크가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. 하단에 링크 달아 놓을게요. 제 가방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가방을 한번 소개를 할게요. 일단은 가방이 이거예요, 이거.
산지 얼마 안 됐는데 이거랑 똑같은 사이즈 가방 두 개예요. 두 개. 하나는 제가 지난번에 링크 올렸던 그 가방이고, 하나는 똑같은 사이즈로 하나 새로 산 거고, 두 개를 넣게 되면은 좋은 점이 뭐가 있냐면요, 두 개가 이 안에 딱 들어가게 되면 일단 이 가방이 편하다는 거는, 햄버거 가방이 편하다는 거는 이 배달대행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요거는 이 컵, 컵 홀더인데 이게 이걸 잘 안 써요. 여기다 넣고 가다 보면 뒤집어져 있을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잘 안 쓰고 그냥 이렇게 받침용이에요. 그리고 이 이건 칸막이, 칸막이로 이렇게 고정을 해가지고 음료 하나 넣고 이런 걸로 이렇게 받치면, 받치면 아니면 음료 하나 있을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음료 하나 넣고, 여러 가지 사이즈 토스트 같은 거 그 옆에 이렇게 만들어 놓고 토스트를 놔도 되고, 가방이 있으면 편해요. 가방이 있으면 음식도 덜 씻고, 그리고 이렇게 넓은 음식 있잖아요. 넓은 음식, 넓은 음식은 중간에 이 기둥을 하나 세워줘야 돼요. 이렇게 기둥을 하나 세워주고 이 뚜껑을 닫아. 뚜껑을 닫아. 그리고 이 기둥이 없으면 안 돼요. 하나는, 하나 정도는 기둥을 만들어 줘야 돼. 안 그러면 쿵쾅쿵쾅 하다가 이게 눌려가지고, 눌려가지고 만약에 이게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피자가 쓰러져 버려요. 그러니까 항상 기둥을 하나 이렇게 세워주고, 그 다음에 이, 그 위에다가 이렇게 피자를 놓는 거예요. 또 피자가 높으면 이게 안 들어가더라고. 그래서 피자는 항상 낮은 걸 좋아하는데 가끔 높게 피자를 올려주시는 매장이 있어요. 그런 데가 걸리면 좀 머리가 아파. 그러면 뭐 이렇게 살짝 열고 가야지 뭐. 아무튼 배달통 세팅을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아요. 이 가방이 근데 내가 좀 내가 생각하는 기준은 뭐냐면 이 가방 조금 높이가 낮았으면 좋겠다는 거. 이, 이 사이즈도 뭐 크게 상관이 없고 이 사이즈도 크게 상관이 없어요. 근데 조금 낮았으면 피자 위에 뭐 파스타 이런 거 얹어서 주거나 그러면 이렇게 좀 높게 올라가거든요. 그런 게 약간 좀 커버가 안 된다는 게 조금 아쉬운 단점이 있는데, 그래도 에-, 엔간한 거는 다 실려요.
그리고 십팔 인치 피자 같은 경우에 십팔 인치 피자 잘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십팔 인치 피자가 얼마나 하냐면 한 이만해요. 이 배달통만 해. 한 요 정도? 이 상태로도 안 들어가. 이걸 빼고 놔야 돼. 빼고. 빼고 이 여기에 꽉 차요. 십팔 인치 피자는. 십팔 인치 피자까지 다 잘 싣고 싶다 그러면 이 배달통을 들고 다니는 게 맞아요. 근데 나는 죽어도 피자는 안 싣겠다 하시는 분들은 알루미늄 탑박스라든지 이런 거 활용해서 쓰시는 것도 좋고, 이게 사각 오 호통인가 그런데 이게 육 호통은 살짝 높아요. 높아가지고 이런 피자 가방을 세워서 놔도 높이가 커버가 되는데, 요 통 자체가 좀 높이가 낮기 때문에 이게 요기요에서 쓰는 통이거든요. 오 호인지 육 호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이 통 말고 약간 높은 통이 있고 이 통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 통은 피자 가방을 넣으면 이렇게 새가 뜬다, 잘 안 맞는다, 뭐 그 정도입니다. 휴지, 물티슈 하나씩은 꼭 들고 다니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아시겠죠? 이상.